다양한 스포츠를 저렴하게 즐기고 싶은 시민분들이 많을 텐데요.
저렴하게 다양한 스포츠 활동을 할 수 있는 이곳 광명시민체육관입니다. 이곳에는 다양한 야외 스포츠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시설이 많은데요. 실내에도 다양한 스포츠 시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모르셨다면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헬스장입니다. 광명시민 기준 이용료는 평일 천오백 원, 주말 공휴일에는 천팔백 원입니다. 청소년 및 복지카드 소지자분들은 평일 기준 칠백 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탁구장입니다. 탁구시설은 정기권 이용시설과 당일권 이용시설이 나뉘어 있습니다. 이용요금은 헬스장과 동일합니다. 세 번째는 골프장입니다. 광명시민 성인 기준 이용료는 평일 사천 원, 주말 및 공휴일은 사천팔백 원입니다. 청소년 및 복지카드 소지자분들은 평일 이천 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곳은 지엑스시설입니다. 정기권으로만 이용 가능하며 광명시민 성인 기준 정기권은 삼만 원입니다.
청소년 및 복지카드 소지자분들은 월 만 오천 원입니다.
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는 소독 및 환기를 하여 더욱 청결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광명시민체육관에서 뮤직 페스티벌이 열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곳엔 다양한 체험활동이 진행됐을 뿐만 아니라 많은 유명 뮤지션분들이 공연하셨다고 합니다. 우리 광명시의 더 많은 행사와 소식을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광명시 홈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.